좋은 아침입니다. 어제 나름 푹 자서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. 지금 이제 다이빙 오늘 같이 들어가는 팀이랑 강사님을 만나러 지금 미팅 장소에 나와 있어요. 여기는 성산포구. 저 뒤에가 성산포구예요. 그리고 저쪽이 바로 성산 일출봉. 오.
이쪽엔 처음 와보셨죠? <laughs>
네, 이게 완전 지금 새 샵인 거죠, 사장님?
네.
와, 진짜 새 거다, 새 거 완전.
한번 찍으셔도 돼요. 이게 저희 티셔츠 오늘 만든 거예요.
오, 멋있다. 맞아요. 다이빙 샵도 이런 티셔츠 하나씩 있죠. 멋있어. 약간 소속감 들고 좋네요. 여기 샵 티셔츠를 선물 받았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배 타고 나가서 저 뒤쪽에 보이는 섭섬으로 갈 거예요. 섭섬. 그래서 해가 지금 잠깐 사이에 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 있으면 바닷속이 조금 더 잘 보여서 훨씬 영상이나 이런 건 잘 나올 것 같아. 그래서 일단 가볼게요, 섭섬으로. 그래서 지금 너무 좋은데?
아, 시야 좋은 것 같은데?
저희가 이제 오늘 대기할 포인트는 장소입니다. 여기가,
공기에 저기 공기에
아니, 여기가 어디 포인트라고 하시죠?
큰 한계창이야.
큰 안개창. 여기가 지금 큰 안개창 포인트예요. 여기다가 짐을 풀고 여기에서 이제 다이빙 세팅을 해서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강사님 먼저 들어가시는데 물이 따뜻하다고 하네요, 오늘. 오늘 1일 저의 보금자리입니다. 바람도 다 막아주고 여기 앉아서 쉴 수 있어요. 이게 이제 다이빙 포인트다 보니까 다이빙 배를 타야지만 올 수 있는 포인트. 그래서 저쪽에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다이빙 들어가기 전에 일단 프리다이빙 스노클링으로 몸을 조금 풀려고 해요. 지금 햇살도 이제 들어오고 있거든요.
지금 파는 거죠?
네, 맞아요. 와, 물 너무 따뜻한데?
와, 진짜 너무 좋아요. 바닷속 너무 잘 보이는데 오늘 시야? 춥지도 않고. 나를 너무 잘 맞춘 것 같아. 너무 좋아요.
커피 한 사발 하시죠?
뜨거워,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맛있다.
기가 막힌다 이거.
혁명이다, 혁명. 컵이 없어가지고.
나도 먹어.
여기서 또 먹게? 나 왜 숙취가 풀리는 느낌이야? 뜨거워. 진짜 뜨거워.
그래?
와, 진짜 뜨거워요.
많이 뜨거?
그냥 못 드실 것 같아요. 지금 이것도 못 먹을 것 같아요.
아, 그 정도로 뜨거워?
네.
아, 진짜 영광이었습니다. 영광이었습니다.